네, 안녕하십니까. 점프파이어 줄넘기 관장 신재훈입니다. 자, 오늘 제가 그 개별적으로 전부 보내드린 어, 링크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을 보면서 예, 설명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자, 요렇게 어, 링크를 아마 받으셨을 거예요. 어, 이게 이제 온라인상의 홈페이지다 보니까 어, 그 읽는데 어, 한 삼 초에서 오 초 정도 시간이 걸립니다. 예. 뭐 제가 이번 대회를 통해서 이렇게 영상을 올려, 올려드리면 혹시나 어, 여기죠. 예. 여기를 누르시면 점 세 개를 누르시면 예. 점 세 개 누르시면 다운로드가 나오죠. 다운로드. 이렇게 다운로드가 예, 이렇게 열립니다. 다운로드. 요거를 누르시면 핸드폰에 저장이 되고요. 혹시나 우리 아이의 개수가 혹시 정확하게 됐나 그런 것들이 궁금하시면은 여기 재생속도 요거를 눌러 주시면은 어, 영 점 오는 엄청 느리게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일 점 오는 엄청 빠르게 하는 겁니다. 이런 걸 한번 눌러 보시면은 영상을 어, 영 점 오로 했을 때 엄청 천천히 예, 진행이 되겠죠. 그러면은 그거를 개수를 아주 쉽게 세실 수가 있으니까 잘못된 점이 있으면 저한테 얘기를 해주시거나 아니면은 바로 요 부분 있죠. 요 부분 요 부분을 클릭을 하셔서 클릭을 하셔서 댓글, 예, 여기 댓글을 남겨주시면 어, 제가 잘 볼 수가 있습니다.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바로 어, 답변이 가능하니까 그런 부분을 어, 잘 챙겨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제일 밑에 보면 이렇게 표가 나와 있잖아요. 맞죠? 예. 제가 이렇게 표를 개수하고 범위 이렇게 해놨으니까 어, 여기 혹시 그 checking이 안 된 분들은 어, 어머님들께서 직접 하셔도 되고, 저희가 나중에 대회가 끝나고 나면 또 checking을 할 거니까 어, 그런 부분은 참고해 주시기 잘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대회 끝날 때까지는 이 링크는 계속 확인하시면 아이들 영상이 계속 차곡차곡 쌓일 거니까 어, 대회 끝날 때까지만이라도 예, 삭제하지 말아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도 감사합니다.